지금까지 제가 모아놨던 어, 외국 돈, 그 달러 일 달러짜리 두 장하고, 그리고 뭐 연, 아, 그 연번호라고 해야 되나, 그냥 가, 같은 번호 순서대로 그 삼, 사, 오 해가지고 있는 거 하고 모아놨던 것들이 좀 있습니다. 그거 한번 보고 잠깐 좀 보시죠. 요 밑에는 만원짜리 몇 년 전에 사용했던 지폐인데 지금은 사용하지 않고 있죠. 세종대왕 모습이 그때하고 지금하고 좀 차이가 나네요. 중간에 이제 십 원짜리하고 백 원짜리 이렇게 놔뒀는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요거는 뭐 오십 원짜리 팔십일 년도 거고 칠십팔 년도도 있고요. 오천 원짜리 역시 몇 해 전까지는 사용했던 오천 원짜리입니다. 지금은 이제 사용을 안 하고 있죠. 옆에도 천 원짜리도 마찬가지고요. 요거는 이제 지금 현재 사용하는 지폐입니다. 오천 원짜리도 몇 장을 이렇게 모아놨는데 번호가 예를 들어서 뭐 공공삼팔일 공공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그래서 좀 희귀성을 해서 보관하고 있습니다. 천 원짜리 중에는 칠사사일 사사칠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것도 있고, 오천 원짜리 중에는 공공이이 일사 이런 숫자도 있고, 그래서 좀 저한테는 좀 모아두고 싶은 그런 지폐들입니다.
외국 동전을 제가 갖고 있는 게 있는데, 그 동전 중에 그 저기 그 정면, 뒷면은 전에 한번 보셨고, 이제 앞쪽에 인물적으로 나와 있는 것들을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리 많지는 않지만 한 번씩 그 여행 갔다 왔던 그 아들이 그래도 아빠가 이거를 모은다고 하니까 제 손에까지 들어왔습니다. 저희 국내 동전 중에 이제 그 숫자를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연도별로 되어 있는 것들 중에 그래도 천구백육십팔 년짜리 그 오 원짜리 그게 제일 그래도 제 눈에는 다른 동전보다는 제일 좋습니다. 육십육 년부터 육십칠 년, 그래도 벌써 한 오십 년이 넘었죠. 역사가. 여기 칠십 년짜리 있고요. 육십구 년은 하나가 제가 소유하고 있습니다. 칠십이 년, 칠십삼 년, 칠십사 년, 칠십오 년, 칠십칠 년, 팔십 년, 그 이후로 이제 팔십이 년, 팔십오 년, 팔십육 년, 팔십칠 년, 팔십팔 년, 팔십구 년, 구십 년. 백 원짜리는 여기 천구백칠십일 년 오 원짜리 바로 밑에 있는 거 그거로부터 시작되고요. 칠십이 년, 칠십삼 년 쭉, 칠십육 년은 제가 보유하고 있지는 못하고 있습니다. 팔십이 년도하고 팔십삼 년도 사이에 이 동전 이 모양이 바뀝니다. 십 원짜리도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오십 원짜리 이거 옛날 토큰도 있네요. 기록이 좀 새롭죠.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칠십팔 년. 그래도 많지는 않지만 연도별로 좀 애를 쓰고 모았던 것들입니다.